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삼 편 말씀은 다윗 왕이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에 피해서 도망갈 때 쓴 시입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을 떠나는 장면이 사무엘하 십오 장부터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다윗이 얼마나 급박하게 도망갔는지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다윗이 도망갈 때 수치스럽게 머리를 가리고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노예와 같이 맨발로 감람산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산 사람으로서뿐만 아니라 한 나라의 왕으로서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로서, 한 사람으로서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지는지, 그리고 그 마음을 짐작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시편 삼 편 일 절 말씀처럼 다윗의 적들이 왜 그렇게 많은지 사무엘하 십오 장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을 보면 압살롬의 몇 가지 행보가 나옵니다. 당시에는 전쟁이 끊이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윗 왕으로 하여금 많은 백성들이 끊임없이 전쟁에 출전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전쟁에 출전한 만큼 고역에 시달리는데 이것에 대한 다윗의 왕의 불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책 속에 불만이 있어서 다윗 왕께 고하러 갈 때 압살롬은 그 사람들을 맞이하여 줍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아들이란 권력을 이용하여 재판 받으러 오는 사람들을 재판을 청구하는 것 대신 왕이 너무 바쁘기 때문에 재판을 청구할 사람을 세우지 못했다 라면서 그들의 마음을 빼앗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왕에게 불만 있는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압살롬이 거짓말을 하여서 자신의 입지를 굳-, 굳혔습니다. 아버지인 다윗 왕께 사 년 만에 찾아뵈서 하는 말이 고향 땅 헤브론에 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는 부탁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다윗 왕이 이를 거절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고향으로 가게 됩니다. 이때 아무것도 모르는 초청받은 이백 명의 사람들과 함께 헤브론으로 갔습니다. 그 이면에는 헤-, 압살롬이 미리 보낸, 미리 보낸 첩자들에게 나팔을 불 때에 헤브론의 왕이 되었다 라고 이미 명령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이백 명의 초대받은 손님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아히도벨도 다윗 왕으로부터 등을 돌렸습니다. 다윗의 참모이던 길로 사람 아히도벨은 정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계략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해 주신 것과 같이 정말 계략을 잘 세웠기 때문에 군사적으로서 반드시 필요하고 전쟁에 있어서 특히나 빼놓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압살롬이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에게, 다윗의 정책에 불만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의도적으로 반란을 일으키려는 사람들, 아무것도 모른 채 초대된 사람들. 압살롬의 계략으로 인해서 다윗 왕에 대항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압살롬의 세력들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부르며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윗의 왕을 조롱하기까지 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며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에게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은 다윗의 신앙의 근간을 흔드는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왕으로 일어나기까지는 하나님의 기적이 없이는 일어날 수 없는 사건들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 버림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였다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도망가는 왕이라고 할지라도 자신의 나라의 왕인데 이렇게 조롱을 할 수 있었을까요?
대표적인 인물로 시므이가 있습니다. 시므이가 어떤 인물이냐? 바로 사울 왕의 친족입니다. 왕권이 교체되면 사울 왕의 친족들이 살아남는 것조차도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므이는 다윗 왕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자신의 불만과 자신의 착각으로 다윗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시므이가 다윗을 조롱하였던 것은 사울 왕 대신에 다윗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자신의 입지가 좁아졌기 때문에 혹은 왕권에서 밀려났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께 왜 버림을 받았는지, 왜 다윗으로 왕권이 교체되고 다윗 왕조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사잇, 사울 왕의 불순종의 결과로만 보고 화풀이할 대상으로, 저주할 대상으로 다윗 왕에게 저주를 내린 것입니다. 시므이 역시 이스라엘의 왕의 반기를 든 것이고 하나님의 반기를 든 것입니다. 이때 다윗이 굉장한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다윗과 함께한 군대 장관 아비새가 시므이를 죽이려 하자 다윗이 죽이지 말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정치적으로 시므이를 죽여도 아무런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다윗 왕을 저주한 것만으로도 군대 장관 아비새는 마땅히 시므이를 죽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렇지 않게 시므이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그 이유가 다윗 왕은 모든 일을 하나님께 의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맺어주시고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것을 믿고 의심하다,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삼, 삼 편 일 절 말씀 보면 제일 첫 마디가 원망이 아닌 하나님을 부르면서 나의 어려움을 고하고 있습니다. 아들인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그의 추종자들이 나를 조롱할지라도 저주할지라도 다윗 왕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생명까지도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반역자들이 다윗의 믿음을 공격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지금 이 자리까지 왔는데 단순히 지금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서 쫓긴다고 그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다윗에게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요. 방패는 전쟁 중에 유일하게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전쟁의 방어 무기입니다. 나를 유일하게 보호하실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나를 보호할 수 있고 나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존재, 바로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허락하셨는데 지금 쫓기고 있다고 해도 다윗의 영광이 사라지지 않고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예루살렘에서 맨발로 쫓겨나고 머리를 가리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은 변치 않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광이 변치 않았기 때문에 머리를 드는 자가 될 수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머리를 드는 것이 무엇일까요? 창세기 사십 장에 보면 바로의 감옥에 술 맡은 관원장이 갇힙니다. 이때 꿈을 꾸게 되는데 요셉의 꿈을 해몽, 꿈이 해몽을 해줍니다. 이 요셉이 꿈을 해몽해 줄 때 관원장의 머리를 들어 그 직분이 회복될 것이라고 해몽을 해주었고, 그리고 이 관원장은 다시 바로 앞에 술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 속에서 나를 지켜주실 분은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 왕이 되었을 때 영광을 가리우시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다시 머리를 들 수 있는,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왕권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어렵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시지 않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구원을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다윗의 믿음과 확신이 기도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다윗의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윗의 믿음과 확신은 행동으로 나타나는데 그것이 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오 절 말씀을 오 절 말씀의 원어를 직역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누웠습니다. 그리고 내가 잠들었습니다. 내가 깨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이 오 절 말씀은 희한하게도 다윗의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일어난 일을 사실대로 기록한 것입니다. 쫓기는 상황 속에 다윗은 누웠습니다. 그리고 잠이 들었습니다. 깨어났습니다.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 주셔서 압살롬의 반역에 쫓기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고 있다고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경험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방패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의 믿음의 고백이 아닌 믿음의 기적의 사건을 오늘 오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패가 되어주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아무리 적이 많다고 한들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역자들이 다윗을 에워싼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미 그들은 전쟁에 모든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다윗을 에워싸고 진을 치고 있습니다. 다윗이 전쟁을 하루 이틀 한 사람입니까? 다윗의 인생은 전쟁의 인생이고 피비린내 나는 죽음의 인생이었습니다. 군사적 위기가 다가와도 다윗을 향해 진을 친다 하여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의 경험 속에, 그의 인생 속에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시, 시각으로는 전혀 승산이 없는 싸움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경험으로 본다면 전쟁에 있어서 이 승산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승산 자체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바로 내 편, 우리의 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윗은 왕권 회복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반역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주지 않을 것이라고 조롱을 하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이에 다윗은 그들의 주장에, 그들의 저주에 정면으로 돌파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구원해 주신 것처럼 조롱하는 자들에게 오히려 하나님께서 모욕으로 갚아주실 것이고 그들의 이를 부러뜨려서 두 번 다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못하게 하실 것을 다윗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분들, 반역자들이 말하는 다윗의 구원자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있어서 다윗을 구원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이기에 구원해 주실 것이고 나의 하나님이기에 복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이 시편 말씀을 보면 다윗의 고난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다윗의 잘못으로 인한 인과응보의 결과입니다. 다윗은 쫓겨남에도 마땅할 것이고 저주를 받음에도 마땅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 곁에 있었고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까지도 맡겼습니다. 진정한 회개를 한 다윗에게는 방패가 되어주시고 진정을 한, 진정한 회개를 한 다윗에게는 구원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저희들에게도 분명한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고난이었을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고난일 수도 있고 악인으로부터 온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생명을 맡겼을 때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가 되셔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 영광을 절대로 끊으시지 않을 것입니다. 생명을 걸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생명을 걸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얻어 복의 자녀로 영원토록 하나님의 길에서 복의 복을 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